많이 배웠습니다.
괜찮.
저기 사거리 구데기인데 누가 공인지 모르겠네.
이번에도 또, 이번에도 퀴즈네. 아,
어? 나도 맞네.
근데 호, 호타루 아닐까? 어, 이글.
어, 아이, 참. 너무 가야 되잖아.
뭐야, 이거 진각 안 맞아.
응? 맞을 만큼 베풀었다, 나는.
아,
나 이글한테 간다.
아야, 잘랐어?
<laughs>
어, 이거 타워 깨면 될 것 같아. 내가 이글한테 갈게. 오, 씨발.
저기
아, 어,
안 돼. 얘네 타워 안 깨?
제가, 루- 제가 루시 죽였거든요. 그러니까 안 오더라고요.
아, 이쪽에서 죽였다고?
네. 나비 아직 뒤에 있음.
아, 네. 샬롯 진짜 날카롭게 백업했다 진짜.
나비 온다, 이거.
이글? 나이스. 아이고, 이거 죽겠는데?
난, 호, 난 trooper를 옮기고 있어야지.
어?
야, 그 레, 레이즈 캐니언
공격.
나와야 돼?
응.
나왔어, 나왔어.
Trooper 개피. 물, 물어도 돼요?
뭐야, 나
잡 잡았어.
고마워라. 오, 이거 죽겠는데?
어, 나이스.
아, 죽었다.
아, 들어가기 좀.
나 번지할게.
아, 나이스. 쭉, 쭉 뺍시다, 쭉 뺍시다. 근데 루시 핑이 안 좋은 것 같은데? 바늘이 막 튀기다가 안 튀겨. 호이.
센터, 센터로 갈게요.
이걸 오른쪽.
어?
나이스.
잡았어.
아이, 까비.
이거 공인 것 같아.
그리고 뒤에, 루시 뒤에 여기 누웠어요.
어, 이글, 이글이 공인 것 같아. 호타루가 아니라.
어, 이걸, 이걸, 이걸 공 맞아. 이글 존나 약함.
그래서 나 그렇게 겁나 팼구나. 개자식.
왼쪽은 박스 깼음.
냉.
악으로 왔네.
이게 뭐야, 이거.
나비 잘랐어.
냉.
나이스. 경, 피해만 하면 깡패가 되시는군요. 경.
<laughs>
다 똑같으시는데요. 어, 루시. 잡을 것 같은데? 어, 나이스. 이글도 왔다. 호타루, 호타루, 호타루 아이자. 어, 이글.
이거, 에바가 죽을 것 같은데?
음.
나이스.
아이고.
아, 미친. 아. 아우, 공 잘, 제잘 들어갔는데? 끝났네.
너, 너. 아, 쟤는 안 살았어? 못 살았어? 아, 존나 아깝네.
죽었어요. 화상 때문에, 화상 때문에.
살리려고 죽었네. 까비.
수고했어, 이거 먹어라.
나비가 절 노리더라고요.
<laughs> 야, 깝이다.
<laughs> 고맙습니다, 형님.
에바님 이거 넣어주세요. 에바님 이거 넣어주세요.
잠시만요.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?
진짜?
아, 안 나오도 될것 같아.
이거 말고.
그 개피야. 물어도 돼. 알았어.
난 그럼 믿고 넣어야지.
바로 또 올 것 같아.
음, 어, 림버가
아, 오지 마세요. 아유.
어, 어, 근데 우리 야- 양쪽에 갈렸어.
어, 저때 다 쓰레기인데, 이거? 와, 씨발.
이글 달린다. 왔네, 다시 나한테.
쓰레기? 문제 없음. 앞에가 못 때림. <laughs>
어, 계속 이 대 일 중임.
아, 이거 센터, 센터에서 원딜, 원딜 두 명.
어, 뭐야, 얘. 이걸 왜 잘한 척해.
나비 넉이야.
아, 너무 멀다.
너네라, 얘들아.
레퀴엠은 이동수단이지.
쓰레기 없잖아, 새끼야. 어, 존나 없어.
나 뒤에 아이작 같이 먹게.
음. 아, 죽어요.
잡았어. 아,
아이고. 뭐야, 이거. 포토로 나왔는데?
이걸 조심. 이거 안 보인. 아,
이걸 기지 안에 있어.
어, 나 필요 없어.
빼, 빼, 빼.
야, 잠깐만, 헬레나.
아, 잡아도 돼, 이거?
여기 루시도 개피.
아이고, 프렐루드가 엇나가 버렸구나.
아,
잡았다, 쟤는. 어, 뒤에 나비. 어, 좆됐다.
아, 미친.
아, 저거 나 맞았어야 되는데, 아깝다.
루시는 잡았어.
아, 화상에 죽지 않나, 이거?
아, 야, 살려줘요.
예.
아, 이거 죽었다.
아, 진짜 이글 내한도 너무 싫다.
이거 버틸 수 있나? 할 수 있나?
아, 이건 아까 나도 바로 빠져버릴 걸 그랬다, 그냥. 괜히 늦게까지 남았네.
음, 맞아, 맞아.
음, 누구 올까봐 했었는데. 한 번만 더 맞아 해봐.
맞, 맞, <laughs> 맞는 것 같아.
큰일 난다. 트룹 뭐야?
음.
천지.
공격 전지야?
천지, 천지, 천지.
맞아.
아이고.
아, 나, 나, 나비가, 아, 상당히 거슬리네. 나이스.
아, 이걸 완전 개피네, 저거. 아,
난, 나 레캠 있거든?
이글이 안 보인다? 여기 있구나.
이거 완전 개피했어.
이글 짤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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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.
아, 씨발. 밥살도 없어.
아, 개 아깝다. 나 이거 트로프 잡고 있을게. 나, 나비 궁만 조심하셈.
쳤나? 아직 안 차지 않았나? 쳤을라나?
어, 팀 아니야?
어, 나 존나 아파.
아, 나가자, 나가자. 피가 너무.
나비 존나 아파.
트로퍼, 트로퍼 전지.
아, 무슨 삼 장 찍은 줄 알았는데 나비 뒤질라게 아프네.
잡아줘.
어. 일단 좀. 술 잘랐어?
역시 믿을 건 뭐 든든한 로또가드 뿐이야. 든든하구만.
이제 왼쪽 밀어버리자. 이제 나 이제 이번 깨러 가면 우리 안에 들어가서 깨야 돼.
이글 땡겼어? 요시 천상비 있어요?
잘 봤어.
아, 타워 너무 아파, 미친.
아, 나비 존나 아깝네.
나, 나비 있음. 나, 나, 나비 조심하세요. 나비 뒤로 올 것 같은데. 아니네. 나비 기지로 들어왔어. 호타루 쪽으로 갈게요. 잡나요?
또 개피.
내, 내, 내가 빠져도 되나?
또 잡았어?
잠깐만, 한번 잡을게.
어.
어, 형, 이거 나도 지금 저 혼자 못 잡아요.
아,
이래, 이럴까봐. 앞에 봐줘야 되는데.
너무 오래 끌렸나봐요, 저희가.
음, 아니, 순삭이 안 될 것 같더라고.
좀 그냥 버릴 걸 그랬어요.
아이작 여기, 여기 누웠어 지금.
어, 나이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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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못 잡았다.
두 명 죽었네.
어, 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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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. 가만 샬롯.
아, 죽겠다. 이거 무조건 죽겠다.
오, 공 대박. 나이스.
아, 아이작 눈앞,
<laughs> 동우 형, 동우 형이 난 뒤에서 지금 응원봉 존나 흔들고 있어. <laughs>
그냥 보이냐? 이 응원의 힘이?
방금 아이작 눈앞에서 <laughs> 동료를 다 잃었는데?
어. <laughs>
쟤 또, 왜, 왜 또 왔지?
어, 아이작 받아.
이글 궁도 없구나.
한 명은 이글 봐줘야 돼.
끼고 고공.
응, 안 되지.
나이스. 이제 또 호타루 봐줘야 돼, 호타루.
안녕하세요. 한입 먹어봤습니다.
어.
케이스 삼칠 정보 수집을 진행하려 합니다.